근데 최대 7개. 7개일 거예요? 맞지? 그렇죠. 원래 응. 신체 부위 플러스 자기 갖고 있는 능력. 그뒤 탄박스 기... 때문에 음. 하나만 더 있나 본데. 7개 중에 6개가 뜨면 되는데, 그 중에 한 개가 안뜰 때가 갖고 있어. 아, 머리 안 떴습니다. 흐나갔어요죽었는 응? 모르겠어요. 어, 네, 죽었는데요? 너이스. 오, 나이스. 네, 아, 근데 저는 저게 머리가 안뜰건 생각도 못했네요. <laughs> 그 아, 이네임 무조건... 이네 이네임도 제로안 떠요. 그 누구지? 그 네. 네. RPG 소문이에요. RPG 약차 안뜨면 보스도 그렇고. 요아 어, 뭐야, 어, 뭐야? Nothing yeah. no, serious trauma Hey, Kelso, this is Z. The... Did you see that train? The one with the cannons? Yeah, I see it. You know where it's headed? Those tracks go through the forge. Anything in there we can use against it? A bunch of molten iron, I guess. We can work with that. You should get to the control room. Watch out for the forge. It gets hotter than hell in there. duck yeah. you. 4번이에요. 4번 벨트 위에 깨진 컵 하나, 댄스 님 비오픈, 에오픈맞춤 Wait for that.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Agent incapacity. 됐다. 일단 이제 여기다. <laughs> 아, 로딩 너무 싫다. <laughs> 와, 저한 마리 숨어서 저... 안 좋아요. 됐다. 아 깜짝 놀랬네. 이렇습니다 음. 성공. 오, 오 나이스. 로. 그래. 아 근데 로디. 다른 안걸린 사운드, 사운드 걸려니까 <laughs> <laughs> 아까부터, 아까부터 걸려 있는데. 안녕하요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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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경첩도 아, 아, 요 아, 네. 음. 아, 왜 그래? 아, 안돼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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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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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또불리면은정인데 1은 3분의 1은 3분의 요은 3분의 1은 3분의 1은 3분의 1은 3분의 1은 3분의 1은 3분 1은 3분의 1어 3분의 1은 3분의 1은 압력이 되지. 압력이 되지. 어디 아무리 컴퓨터여도, 발려 오면 풀어주면 그게, 흔들어 가야지 그게. 빗방거 아, 아니야? 압력이요? 나이스. 압력이요? 삼천사야. 아, 소요 좀 씁들지. 마지막에 부리면 그거. 네네. 어? 김밥님 제가 돌리겠습니다. 여기. 하이브 뭐 하시랬냐고. 어. 나왔어요. 나왔어요. 네. <laughs> 마지막 불이에요. 불 벌써 나왔어요? 왜 이렇게 빨리 나와? 오, 빨리 나오네 사람 없었네 네, 사람 없었치 알파 준비, 쏘쏘쏘쏘 전기 합력 끝났습니다. 네, 준비하고 있어요, 알 교정 끝입니다 네, A, B 다운. 알파, 브라보 다운. 네, B 다운, B 다운. 네. EF up, EF up. 네, F up, H down, H down. 네, 쭉넘어가고요 4개 네쭉 넘어가고. M up, 마이크 up. O down, P up. O d o P u 네, 됐습니다. 압력 마지막이에요. 네. 이거 두 번째예요? 네, 두 번째요.

아, 가시고 압력 가요 압력 음. 제가 다다 가요 거이르 이거. 이거, 이 빨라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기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3이 바로 시커버이줬습니커버해줬습다 진짜. 음. 네, 맞습니다 진짜 <laughs> 그거랑 별안 나오는 게 진짜 뭔가 어 이번은 되게 잘 따라줬던 것 같아요 패턴. 와, 페스트님 믿었어. 그럼요. 안 망치고 그냥 칠주워셨어 음, 두려움 없이. 와. <laughs> 아이고, 못 죽었다. 네, 어, 기다릴게요. 괜찮아요. 이러면 어떻게 돼요? 아, 큰일 났네, 이거. 어, 괜찮아요. 하면 되죠. 일어나면 근데 그 스, 스킬은 초기화 되죠. 네, 그럴 거예요. 네, 여기 오면은. 응. 응. 아이고 제가 시간 다꿔먹네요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니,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괜찮네요. 빌드 바꾸셔야 되면 얼른 바꾸시고. 지금 누군가까지는 바뀐. 왜 쓰고 했는데 대주 구공도 못했네. <laughs>

down Fire at their position. Support them with mortars. 구미야! 나가야 돼요! 어? 아니, 이것도 왜 죽어? 구명아신... 사총! 네 아우 지금 넣었습니다 아, 빌드가 안 바뀌었구나. 꼈습니다. 했어요? 오, 이겼으리니다드니 네. 오, 베니 오, 니 오, 베드 あっさら。カ Merci. Merci. 가겠습니다 네, 앞으로 가셔도 돼요 이제 오세요 머리잡아 때려주세요 해. 아, 아니, 아니에요 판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너무 빨리 하면 안 돼요. 괜났습니다 아, 네. <laughs> 오래 오래 합니다 이렇게. 오안들어가는거야 어, 아, 오, 이식분 들어올 거 같은데요. 과연 마이오 멈춰라 우와 들어 왔어. <laughs>